모든 유튜버들에게 해당하는 핸들이라는 기능이 출시되었는데요. 순차적으로 선착순으로 현재 예약 중인데요. 이 내용 알아볼게요. 간단하지만 중요한 기능이 출시가 되었는데요. 핸들이 뭐냐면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같은 다른 SNS에서 익숙한 시스템이랍니다. 채널마다 가지는 고유 영문 이름인데요. 채널의 아이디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골뱅이 이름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미 맞춤 URL을 사용하고 있는데 꼭 이걸 해야 되나 싶죠. 맞춤으로 정해놓은 이름을 검색창에 넣으면 첫 번째로 뜨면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요. 가끔 내 채널 이름이 다른 채널 영상의 제목에 묻혀서 한참을 내려야 나오는 경우가 있죠. 채널을 한 번에 제대로 찾아갈 수 있는 핸들이라 보시면 됩니다. 맞춤 URL 장점이 한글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었는데 100명의 구독자가 있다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그래도 제대로 못 찾게 되니 아쉽죠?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괜찮지만 외국 사람들은 한글로 된 이름보다는 영어로 된 고유 채널 이름이 좋겠죠. 그런데 채널 이름을 쓸 때도 겹치는데요. 핸들도 겹치게 되니 이왕이면 빨리 바꾸는 것이 원하는 이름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이랍니다. 구독자가 많은 채널들에 한해서 핸들을 예약할 수 있는 우선권이 주어지는데요. 큰 채널에는 유튜브에서 알림을 보내오는데요. 심플정보의 유튜브 채널 메일에 들어가니 와 있더라고요. 메일을 클릭해서 바꾸면 되는데요. 11월 14일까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만약 그때까지 예약을 하지 않는다면 유튜브에서 정해준답니다. 그 후에 다시 바꿀 수 있긴 한데요. 늦게 하는 만큼 원하는 핸들 이름을 만들 수 없다는 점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. 한글은 안 되고 영어 숫자 그리고 특정 기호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영문과 숫자 포함해서 3에서 30자까지 입력할 수 있고요. 기존 채널 URL은 계속 유지된답니다. 임의로 정해놓은 채널 이름만 봐서는 어떤 채널일지 알 수 없죠. 바꿔야겠죠? 그럼 바꿔볼게요. 심플 정보를 영어로 변경하면 심플 인포메이션이 되는데요. 핸들 변경 창에 입력을 했더니 안 되네요. 글자 사이에 띄어쓰기가 되어서 안 되는 것 같아 하이픈을 넣었더니 되는데요. 쉽게 심플을 넣고 숫자를 넣어볼게요. 올해가 22년이니까 2021을 넣었더니 안 되는데요. 2023을 넣으니 되네요. 것으로 정해서 하면 되겠죠? 전화번호와 비슷한 형식은 안 되고요. 선택 항목 확인을 클릭하면 고유 영문 이름이 주어진답니다. 핸들 예약이 완료되었는데요. 핸들은 올해 말부터 적용이 될 예정이랍니다. 유튜브 외부에서도 핸들을 사용해서 채널을 홍보할 수 있고요.
또한 명함에 유튜브 주소를 쓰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핸들 신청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유튜브 스튜디오 상단이나 모바일 유튜브 스튜디오 상단에 공지 링크가 뜹니다. 고유한 유튜브 핸들을 선택하여 사람들이 내 채널을 쉽게 알아보고 나를 찾아 소통할 수 있게 하세요 라는 문구가 있죠. 지금 선택을 눌러 들어가 볼게요. 이미 했더니 핸들이 예약이 되어 있다 나오네요. 메일로 온 건 해봤고요. 세 번째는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맞춤 설정 클릭해서 변경하는 방법이 있답니다. 기본 정보에 들어가면 핸들 박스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바꿔주시면 됩니다. 네 번째는 유튜브닷컴 핸들을 입력해서 하는 방법이 있답니다. 앞으로 몇 주에 걸쳐서 단계적으로 출시된다고 하니 아직 신청 페이지가 연결되지 않는다면 조금 기다리시면 됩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른 정보 가지고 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. 감사합니다.